당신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세상의 중심이 한국이 되는 날이 올 수 있다고. 고비 사막의 조용한 절에서 열한 살의 수년 승려가 한국의 미래를 꿈에서 보았습니다. 그의 이름은 알탄 친바, 몽골 내에서도 극소수만 알고 있던 신비한 예언자입니다. 이제 그의 예언이 바로 이 순간 당신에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예언은 준비된 사람에게만 전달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여름, 한국의 정치 지형이 하루아침에 뒤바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삼십사 년, 한국은 전 세계의 영적 중심이 됩니다. 수천 년 전통의 동양 예언 속에서도 이처럼 구체적이고 실현 가능한 메시지는 극히 드뭅니다. 지금 이 예언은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당신의 삶과 가족, 그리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지키기 위해 지금 우리가 무엇을 알아야 하는지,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지 바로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시자. 고비 사막의 끝자락, 바람만이 속삭이는 곳에서 한 어린 영혼이 세상의 미래를 보고 있었습니다. 몽골의 작은 수도원에서 자란 알탄 친밧은 단순한 아이가 아닙니다. 열한 살의 나이에 이미 수도원의 장로들도 고개를 숙이는 영적 통찰력을 지닌 아이, 그가 바로 지금 아시아 전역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몽골의 어린 예언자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대부분의 아이들이 장난감과 게임에 빠져 있을 나이에 알탄은 깊은 명상과 고요 속에서 자신만의 길을 걸었습니다. 다섯 살 때부터 그는 이미 다른 아이들과는 달랐습니다. 눈에 감으면 보이는 세계, 귀를 기울이면 들리는 목소리들. 수도원의 스승들은 그의 눈빛에서 무언가 다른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 아이의 눈은 마치 천년을 산 노인의 눈과 같았습니다. 수도원의 큰 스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그저 그가 자연스럽게 자신의 길을 찾도록 도울 뿐이었습니다. 고비 사막 근처의 작은 수도원에서 알탄은 세상과 단절된 채 살았습니다. 그러나 역설적이게도 세상으로부터 멀어질수록 그는 세상의 미래를 더 선명하게 보기 시작했습니다. 사막의 모래바람이 창문을 때릴 때마다 그의 마음은 더 먼 곳으로 여행했습니다. 그렇게 그는 자신만의 독특한 예지력을 발전시켰습니다. 하지만 그의 예언자적 여정에서 가장 이상한 점은 꿈에서 계속해서 보이는 한국의 모습이었습니다. 몽골에서 태어나 자란 소년에게 왜 하필 한국이었을까요? 알탄은 자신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밤마다 그의 꿈에는 태극기가 펄럭였고 한글 문자가 공중에 떠다녔으며 서울의 거리에서 일어나는 변화의 장면들이 물밀듯이 밀려왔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이상한 꿈이라고 생각했어요. 알탄은 몇 년 전 한 몽골 방송과의 드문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같은 꿈이 계속되고 더욱 구체적인 장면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을 때 저는 이것이 단순한 꿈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의 꿈은 단순한 이미지를 넘어 생생한 감각적 경험으로 발전했습니다. 그는 한국 거리의 소리를 들을 수 있었고 서울의 공기를 느낄 수 있었으며 심지어 사람들의 감정까지 느낄 수 있었습니다. 기쁨과 슬픔, 두려움과 희망이 뒤섞인 복잡한 감정들, 그리고 무엇보다 큰 변화가 다가오고 있다는 강력한 예감. 이 꿈들이 계속되면서 알탄은 자신에게 중요한 메시지가 주어졌다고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메시지는 한국 사람들에게 전해져야 했습니다. 그것은 경고인 동시에 희망의 메시지였습니다. 어둠이 가장 깊을 때 빛이 가장 밝게 빛난다는 오래된 진리를 담은 메시지였습니다. 그의 이름 친바셀은 이미 그의 사명에 담겨 있었습니다. 몽골어로 진실하고 기둥처럼 굳건한이라는 뜻의 이 이름은 명상 중에 그에게 계시되었습니다. 혼란의 시대에 진실을 지키는 기둥이 되라는 수명이 그의 이름에 새겨진 것입니다. 이름은 운명입니다. 수도원의 노스님은 말했습니다. 알탄 친바시라는 이름이 그에게 주어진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는 세상의 격변기에 진실을 지키는 기둥이 될 것입니다. 이제 그의 영적 정체성이 드러났고 그의 예언은 아시아 전역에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한국에 관한 그의 예언은 너무나 구체적이고 강력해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게 되었습니다. 그가 본 한국의 미래는 어떤 모습일까요? 그리고 왜 지금 이 순간에 그의 메시지가 우리에게 전해지는 것일까요? 고비 사막의 고요 속에서 태어난 이 예언들은 곧 아시아 전역을 뒤흔들게 됩니다. 작은 수도원에서 명상하던 소년의 입에서 나온 말들이 어떻게 수많은 영적 지도자들의 주목을 받게 되었을까요? 그의 한국에 관한 예언이 드러나면서 세상은 숨을 죽이고 그 다음 말을 기다리게 되었습니다. 그가 본 이천이십오 년 한국의 모습은 누구도 예상치 못한 충격적인 전환점을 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린 몽골 예언자의 가장 강렬한 환상은 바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여름에 관한 것입니다. 그는 이천이십오 년 여름과 가을 사이 한국 정치계의 핵심 인물이 체포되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뉴스거리가 아닌 한국 사회 전체를 뒤흔드는 지진과도 같은 충격을 가져올 것이라고 합니다. 잎이 떨어지는 계절에 큰 나무도 쓰러진다. 그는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가 본 비전에서 이 정치인의 체포는 갑작스럽지만 동시에 필연적인 것이었습니다. 마치 오랫동안 서서히 균열이 진행되어 온 댐이 마침내 무너지는 것과 같았습니다. 아무도 정확한 시기를 예측하지 못했지만 모든 징후는 이미 거기에 있었습니다. 이 예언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이 사건이 단순한 법적 처벌을 넘어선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오랫동안 쌓여온 인과의 법칙, 즉 카르마의 결실입니다. 몽골 예언자는 이 사건을 통해 한국 사회가 오랫동안 직면하기를 미뤄온 깊은 질문들과 마주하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물질적 성공만을 추구해온 사회는 결국 영혼의 갈증을 느끼게 됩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이 체포 사건은 단순한 개인의 몰락이 아니라 집단적 각성의 시작입니다. 이 예언에 따르면 체포 사건 이후 한국 사회는 두 진영으로 나뉘게 됩니다. 한쪽에서는 정의가 실현되었다며 환영하고 다른 쪽에서는 사회적 안정이 위협받는다며 우려합니다. 가족 내에서도 의견이 갈리고 오랜 친구 사이에도 갈등이 생깁니다. 표면적으로는 정치적 분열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더 깊은 가치관의 충돌입니다. 모든 사람은 선택을 해야 합니다. 익숙한 거짓을 따를 것인가, 아니면 불편한 진실을 받아들일 것인가. 이것이 몽골 소년이 전하는 메시지입니다. 그가 보기에 이 사회적 분열은 피할 수 없는 성장투이며 더 높은 의식 수준으로 나아가기 위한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그러나 이 혼란의 시기는 오래 지속되지 않을 것입니다. 예언에 따르면 이 격변은 약 석 달 정도 계속되며 그 후에는 새로운 질서가 서서히 형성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예전과 같은 모습이 아닙니다. 예전의 권력 구조와 사회적 계층이 재편되고 새로운 가치관이 부상하게 됩니다. 가장 큰 위기 속에서 가장 큰 기회가 찾아옵니다. 몽골 예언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 사회는 이 시련을 통해 더 강해지고 더 지혜로워질 것입니다. 체포된 정치인의 몰락은 예언에 따르면 다른 권력자들에게도 경종을 울리게 됩니다. 누구도 카르마의 법칙에서 자유롭지 않다는 깨달음이 사회 전체에 퍼지게 됩니다. 이것은 정직과 투명성, 진정성에 대한 새로운 갈망으로 이어집니다. 몽골 예언자가 남긴 가장 강력한 상징적 메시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탑이 무너져야 숨겨진 계곡의 태양을 볼 수 있다. 이는 기존의 권력 구조와 사회적 체계가 무너져야만 진정한 진실과 빛이 드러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 말은 단순한 정치적 예언을 넘어 깊은 영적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 삶에서도 때로는 익숙한 것들이 무너져야 새로운 가능성이 열립니다. 오랫동안 의지해온 신념이나 안전한 울타리가 사라질 때 비로소 우리는 자신의 진정한 모습과 마주하게 됩니다. 이 체포 사건은 한국 사회에 큰 상처를 남기지만 동시에 새로운 치유의 길을 열어줍니다. 아픔을 통해 성장하고 혼란을 통해 명료함을 찾는 과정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몽골 예언자가 본 비전은 이 모든 과정이 궁극적으로 한국 사회의 영적 각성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기존 권력 구조의 붕괴는 단지 시작에 불과합니다. 그 빈자리를 누가 채울 것인가? 혼돈 속에서 예상치 못한 곳에서 새로운 지도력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동쪽 끝에서 불어오는 새로운 바람처럼 지금까지와는 완전히 다른 에너지를 가진 인물이 서서히 한국 사회의 중심으로 걸어들어오고 있습니다. 정치적 격변과 사회적 혼란이 최고조에 달했을 때 누군가가 조용히 무대에 등장합니다. 몽골 예언자는 이 인물을 동풍의 사람이라고 불렀습니다. 동쪽에서 불어오는 신선한 바람처럼 그는 기존의 모든 예상을 뒤엎고 한국 사회에 새로운 에너지를 불어넣기 시작합니다. 이 인물의 가장 놀라운 점은 그가 정치적 권력을 얻는 방식입니다. 선거나 지명, 혹은 정치적 연출을 통해서가 아닙니다. 그는 마치 물이 낮은 곳으로 흐르듯 자연스럽게 사람들의 마음속으로 스며듭니다. 그의 영향력은 정서적, 영적 공명을 통해 확산됩니다. 사람들은 그의 말에서 진실에, 그의 행동에서 일관성에, 그의 눈빛에서 깊은 지혜를 발견합니다. 그는 말하지 않아도 들리게 하고 보여주지 않아도 보이게 합니다. 이것이 몽골 예언자가 그를 묘사한 방식입니다. 정치인들이 화려한 수사와 거창한 공약으로 사람들을 현혹할 때 그는 침묵과 행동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한마디 말보다 그의 존재 자체가 더 큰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그는 어떻게 그토록 깊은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을까요? 답은 의식의 통합에 있습니다. 분열된 사회에서 그는 모든 사람의 공통된 관심사와 가치에 초점을 맞춥니다. 갈등 속에서도 그는 항상 더 높은 관점에서 상황을 바라봅니다. 그는 정치적 대립을 넘어 모든 사람이 공유하는 인간성과 영적 갈망에 호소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작지만 그의 울림은 산을 움직입니다. 이것이 그를 만난 사람들의 공통된 증언입니다. 그는 연설 기술이나 카리스마가 아닌 진정성 있는 존재감으로 사람들을 사로잡습니다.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는 삶의 경험과 깊은 성찰이 담겨 있습니다. 그는 말하기 전에 먼저 귀 기울여 듣고 가르치기 전에 먼저 배우는 사람입니다. 이 동풍의 사람은 기존 정치체제의 모든 관념을 깨뜨립니다. 그는 어떤 정당에도 속하지 않고 어떤 이데올로기도 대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는 정치적 스펙트럼을 넘어선 새로운 공존 모델을 제시합니다. 그에게 있어 중요한 것은 좌우의 대립이 아니라 위아래의 연결입니다. 즉, 물질적 현실과 영적 차원의 조화로운 포괄입니다. 그는 정치인이 아니라 정신적 안내자입니다. 몽골 예언자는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그의 역할은 통치가 아니라 봉사입니다. 이 관점에서 그는 전통적인 권력자와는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영향력을 행사합니다. 그는 강요하지 않고 초대하며 염려하지 않고 영감을 줍니다. 사람들은 그를 따르는 것이 아니다. 그를 통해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봅니다. 이것이 몽골 예언자가 그를 모든 사람이 자신을 보고 더 나아지고 싶어하는 거울로 묘사한 이유입니다. 그의 현존 자체가 사람들에게 자기 성찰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를 만난 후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삶에 중요한 변화를 결심하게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의 영적 지도자로, 어떤 사람들은 사회 혁신가로, 또 어떤 사람들은 단순히 지혜로운 조언자로 봅니다. 그는 어떤 하나의 역할에 자신을 한정짓지 않습니다. 상황과 필요에 따라 그는 다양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역할의 중심에는 항상 봉사의 정신이 있습니다. 그의 영향력은 서서히, 그러나 확실하게 한국 사회 전체로 퍼져나갑니다. 정치인들은 처음에 그를 무시하다가 점차 그의 지혜를 구하기 시작합니다. 기업가들은 그의 조언에 따라 더 윤리적인 경영 방식을 도입합니다. 교육자들은 그의 가르침의 교육 과정에 통합합니다. 그의 영향력은 특정 분야에 국한되지 않고 사회 전체에 미치게 됩니다. 그러나 진정한 평화와 번영의 시대가 오기 전에 한국은 먼저 가장 깊은 상처와 마주해야 합니다. 몽골 예언자의 비전은 여기서 가장 도전적인 국면을 맞이합니다. 아무리 지혜로운 지도자가 등장하더라도 한국이 직면해야 할 가장 큰 과제가 있습니다. 바로 수십 년간 지속된 민족의 분단입니다. 진정한 치유와 통합의 여정은 이 오래된 상처를 직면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한국 사회가 내부적 변화를 겪는 동안 몽골 예언자는 더 큰 시험이 다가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의 환상 중 가장 강렬한 장면은 붉은 깃발과 파란 깃발이 불길 속에서 충돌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북한의 붉은색과 남한의 파란색이 타오르는 불꽃 속에서 서로를 향해 달려가는 이 이미지는 한반도의 긴장이 극에 달하는 순간을 상징합니다. 불꽃 속에서 두 깃발이 만날 때 모든 것이 균형의 끝에 서게 됩니다. 몽골 예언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가 본 비전에서 남북한 사이의 갈등은 단순한 정치적 충돌이 아니라 영적 차원의 시험대였습니다. 수십 년간 쌓여온 불신과 두려움, 분노가 마침내 표면 위로 터져나오는 순간이었습니다. 이 환상에서 가장 놀라운 부분은 위기의 순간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군사적 충돌이 불가피해 보이는 바로 그 순간, 갑자기 차가운 바람이 불어와 불꽃을 잠재웁니다. 몽골 예언자는 이 바람을 보이지 않는 손길로 묘사했습니다. 마치 무형의 영적 힘이 개입하여 전쟁을 막는 것 같았습니다. 사람들은 이것을 우연이나 외교적 성공으로 볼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더 높은 차원의 개입입니다. 그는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그가 보기에 이 위기의 해결은 인간의 노력만으로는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수많은 영혼들의 기도와 염원이 모여 이루어낸 기적과도 같은 사건이었습니다. 위기가 지나간 후 몽골 예언자는 놀라운 화해의 장면을 보았습니다. 그의 비전에서 남북한의 지도자들이 오래된 나무 아래에서 같은 물을 나누어 마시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이 나무는 한반도의 공통된 역사와 문화적 뿌리를 상징하며 물은 생명과 재생의 상징입니다. 이 이미지는 오랜 적대감이 마침내 해소되고 진정한 화해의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부제입니다. 그들은 처음에는 조심스럽게 물을 마십니다. 그러나 같은 물을 마신 후에는 서로의 눈을 직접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몽골 예언자의 이 말은 화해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으며 작은 신뢰 구축 조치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처음에는 불편하고 어색하지만 점차 서로를 인간으로서 인식하기 시작하면서 진정한 대화의 길이 열립니다. 이 화해의 과정은 단순히 정치적 합의나 경제적 협력을 넘어섭니다. 몽골 예언자가 강조한 것은 심리적, 정서적, 영적 차원의 화해입니다. 수십 년간 쌓인 상처와 트라우마를 치유하는 과정 없이는 진정한 통합이 불가능하다는 것이 그의 메시지입니다. 상처를 감추는 것은 치유가 아닙니다. 상처를 직면하고 그것을 통해 성장해야 합니다. 이것이 몽골 예언자가 남긴 중요한 교훈입니다. 남북한이 단순히 과거를 묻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함께 그것을 마주하고 받아들이며 승화시켜 나가는 과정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몽골 예언자의 중심 메시지는 이렇습니다. 과거의 상처를 태워 없애야만 진정한 화해가 꽃필 수 있다. 이는 아픔을 부정하거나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인 후 승화시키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불이 물질을 정화하듯이 우리의 상처도 적절히 직면하고 처리할 때 새로운 시작의 밑거름이 될 수 있습니다. 이 화해의 과정은 점진적이면서도 불가역적입니다. 작은 신뢰 구축 조치들이 모여 더 큰 협력으로 이어지고 결국 분단의 벽을 허물은 결정적인 순간에 도달합니다. 몽골 예언자는 이 과정이 쉽지 않을 것이라고 경고했지만 동시에 그것이 가능하다는 희망의 메시지도 전했습니다. 두 형제가 등을 돌리고 있다가 마침내 서로를 바라보게 될 때 그들은 자신들이 얼마나 닮았는지 깨닫게 됩니다. 이 비유는 남북한이 오랜 분단에도 불구하고 공유하는 문화적, 역사적 유산이 여전히 강력하다는 것을 상기시킵니다. 표면적인 이데올로기적 차이 아래에는 공통된 가치와 전통이 흐르고 있습니다. 한반도의 화해와 통합이 진행되는 동안 주변 국가들도 이 역사적 변화를 주시하게 됩니다. 그러나 몽골 예언자의 비전은 이웃나라들, 특히 일본과 중국이 자신들만의 도전에 직면하게 될 것임을 보여줍니다. 한국이 내적 정화와 치유의 과정을 겪는 동안 동아시아의 다른 강대국들은 그들만의 운명의 길을 걷게 됩니다. 한반도의 변화의 바람이 불어오는 동안 그 주변국들도 거대한 변화의 소용돌이에 휩싸이게 됩니다. 몽골 예언자의 비전은 동아시아 전체가 근본적인 변혁기를 맞이하게 될 것을 보여줍니다. 특히 일본과 중국, 두 강대국의 운명에 관한 그의 예견은 매우 구체적이고 강렬합니다. 일본은 자연의 힘과 대면하게 됩니다. 몽골 예언자의 비전에서 섬나라는 일련의 자연재해에 직면합니다. 지진, 해일, 화산 활동이 연이어 일어나며 이는 단순한 물리적 파괴를 넘어 일본 사회의 근간을 흔들게 됩니다. 오랫동안 물질적 풍요와 기술적 진보에 의존해온 사회 구조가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땅이 흔들릴 때 인간이 쌓아올린 모든 것도 함께 흔들립니다. 몽골 예언자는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자연재해는 물리적 피해를 넘어 일본 사회의 심리적, 영적 차원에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겉으로는 질서정연해 보이던 사회 구조의 균열이 생기고 그동안 억눌려왔던 사회적 갈등과 불안이 표면 위로 드러나게 됩니다. 한편 중국의 도전은 다른 형태로 나타납니다. 몽골 예언자는 거대한 중국 제국이 내부적 혼란에 직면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급속한 경제 성장과 물질적 번영 이면에 숨겨져 있던 사회적, 도덕적 문제들이 한꺼번에 분출되는 시기가 찾아옵니다. 거대한 용이 자신의 꼬리를 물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몽골 예언자가 중국의 상황을 묘사한 방식입니다. 그가 본 비전에서 중국은 내부적 모순과 갈등으로 인해 스스로를 소진하기 시작합니다. 경제적 불안정성, 환경 문제, 사회적 불평등, 그리고 정치적 긴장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전례 없는 위기를 초래합니다. 몽골 예언자는 특히 중국의 도시들이 이상하게 조용해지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한때 활기차고 분주했던 대도시들이 갑자기 정적에 휩싸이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수많은 사람들이 행진하는 모습도 보았습니다. 이 행진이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명확하지 않았지만 그것은 분명 근본적인 사회 변화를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주변국의 혼란 속에서 한국은 놀랍게도 안정의 섬으로 부상합니다. 이것은 몽골 예언자의 비전 중 가장 역설적인 부분 중 하나입니다. 과거에는 항상 강대국들 사이에서 영향을 받는 위치에 있었던 한국이 이제는 오히려 균형과 안정의 중심축이 되는 것입니다. 작은 나라가 큰 지혜를 보여줄 때가 옵니다. 몽골 예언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이 내부적 혼란과 난복한 갈등을 극복한 경험이 이제는 더 큰 지역적 위기를 헤쳐나가는 데 중요한 자산이 됩니다. 시련을 통해 단련된 민족적 회복력과 적응력이 빛을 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한국 사회는 물질과 정신의 균형, 전통과 현대의 조화, 개인과 공동체의 상생을 이루어내며 혼란에 빠진 이웃 국가들에게 새로운 모델을 제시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경제적, 정치적 성공을 넘어선 영적, 문화적 성취입니다. 한국은 집단적 정신건강과 사회적 조화의 본보기가 됩니다. 힘든 시기를 겪은 자만이 진정한 평화의 가치를 압니다. 몽골 예언자의 이 말은 한국의 역사적 경험이 어떻게 새로운 강점으로 변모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식민 지배, 전쟁, 분단, 독재, 경제 위기 등 수많은 시련을 겪어온 한국 사회가 이제는 그 경험을 지혜로 승화시키는 단계에 이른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북아시아 전체의 역학관계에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옵니다. 몽골 예언자는 이것을 아시아의 새로운 여명으로 표현했습니다. 기존의 군사력, 경제력 중심의 국제 질서가 서서히 변화하여 영적 가치와 문화적 영향력이 더 중요한 요소로 부상하게 됩니다. 칼을 든 자가 아니라 지혜를 품은 자가 새 시대를 이끌 것입니다. 이것이 몽골 예언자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물리적 힘이나 물질적 부가 아니라 내면의 균형과 지혜, 그리고 영적 성숙도가 진정한 영향력의 원천이 되는 시대가 도래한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변화 속에서 한국은 단순한 방관자가 아닌 적극적인 참여자로 자리매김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몽골 예언자의 비전 중 가장 놀라운 부분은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가 본 한국의 궁극적인 영적 운명, 이천삼십사 년에 펼쳐질 더 위대한 역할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몽골 예언자의 비전에서 가장 놀라운 부분은 이천삼십사 년에 펼쳐질 한국의 모습입니다. 그가 본 미래에서 한국은 단순한 아시아의 작은 나라가 아닌 세계의 영적 중심지로 부상합니다. 이것은 세계 각국의 정치적, 경제적 힘의 균형이 변화하는 것을 넘어선 더 깊은 차원의 변화를 의미합니다. 이천삼십사 년은 몽골 예언자가 세계적 각성의 해라고 부른 시기입니다. 이 해에 한국은 정치적 영향력이 아닌 진동적, 영적 차원에서 중심적 역할을 맡게 됩니다. 그의 비전에서 한국은 마치 세계의 심장처럼 영적 에너지를 펌프질하는 역할을 합니다. 지리적으로는 작은 나라이지만 그 영향력은 전 세계로 퍼져나갑니다. 한류 대중음악으로 시작된 한국의 문화적 영향력은 이제 한국식 정신문화라 부를 수 있는 영적, 철학적 영향력으로 진화합니다. 한국의 독특한 역사적 경험, 식민지배, 전쟁, 분단, 빠른 산업화와 민주화의 과정, 이 모든 것이 깊은 집단적 지혜로 승화되어 세계와 공유됩니다. 몽골 예언자는 이 현상을 설명하기 위해 열두 개의 바람이라는 개념을 사용했습니다. 그의 비전에서 세계 각지에서 불어오는 열두 개의 서로 다른 바람이 있습니다. 각각의 바람은 하나의 가치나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연민, 용기, 용서, 비전, 창의성, 조화, 지혜, 정의, 평화, 희생, 겸손, 그리고 사랑. 이 열두 개의 바람이 모두 한국을 향해 불어옵니다. 마치 한국이 지구의 영적 제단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세계의 모든 방향에서 불어오는 바람들이 한 점에서 만날 때 그곳에서 새로운 세계가 탄생합니다. 몽골 예언자의 이 말은 한국이 다양한 세계관과 가치관이 조화롭게 통합되는 전수가 될 것임을 암시합니다. 그러나 한국은 단순히 이러한 에너지를 받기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변형시키고 다시 세계로 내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심장이 몸 전체에서 혈액을 받아 정화한 후 다시 순환시키는 것처럼 한국은 세계의 다양한 영적 에너지를 받아들여 정화하고 강화한 후 다시 세계로 전달합니다. 한국은 세계적 조화의 상징이 됩니다. 동양과 서양, 전통과 현대, 물질과 정신 사이의 균형을 이루는 모델로서 주목받게 됩니다. 한국말의 독특한 경험, 강대국 사이에서 생존해온 역사, 극심한 가난에서 번영으로의 여정, 독재에서 민주주의로의 전환, 이 모든 것이 이제는 세계가 배울 수 있는 지혜의 원천이 됩니다. 몽골 예언자의 최종 통찰은 다음과 같습니다. 세계는 돌지만 그 축은 마음이 있는 곳으로 움직인다. 이것은 진정한 힘이 외적인 것이 아니라 내면의 질에서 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국이 세계의 중심이 되는 것은 군사력이나 경제력 때문이 아니다. 그 민족이 발전시킨 내적 자질과 영적 성숙도 때문입니다. 한국의 역사적 상처대, 식민 지배의 기억, 전쟁의 상처, 분단의 아픔, 이 모든 것이 이제는 세계의 희망을 전하는 이야기로 변모됩니다. 몽골 예언자는 이것을 아픔에서 피어나는 꽃이라고 표현했습니다. 한국의 아름다움은 그 고통의 깊이에서 솟아오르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역사의 중대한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몽골의 어린 예언자가 본 비전은 단순한 미래 예측이 아닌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가능성과 책임에 관한 메시지입니다. 그의 예언이 실현되는 것은 정해진 운명이 아니다. 우리 각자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당신은 어둠과 혼란의 일부가 되겠습니까? 아니면 균형과 조화를 가져오는 바람의 일부가 되겠습니까? 지금 이 순간 그 선택은 당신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